안녕하세요. 의정부를 포함해 서울, 수도권, 부산, 제주 등 전국에서 44,000여 명 이상의 환자들이 방문한 연세 OK병원을 처음부터 끝까지 둘러보려고 합니다. 지난 2015년 개원해 경기 북부 지역 내 손꼽히는 척추와 관절치료 전문병원으로 자리매김한 연세 OK병원은 환자들이 병원을 방문한 때부터 진료, 수술 등을 받고 퇴원 후 집에서 요양하는 때까지 만족할 수 있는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이곳은 2층입니다. 이곳에서는 접수, 진료, 그리고 재활을 위한 물리치료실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처음이에요.
작성 먼저 해주시고 신분증이랑 같이 주실게요.
네. 네, 연세 OK병원 물리치료 받는 곳에 왔습니다. 연세 OK병원은 물리치료라는 게 손꼽힐 만큼 정말 유명한데요. 시설 또한 다양한 장비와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물리치료 받을 수 있는 시설이 잘 돼 있습니다. 네, 이곳은 정형외과입니다. 이곳에서는 정형외과 전문의 세 분께 진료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요. 이곳은 척추센터입니다. 이곳에서는 신경외과 전문의 세 분께 진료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연세 OK병원은요, 간호 간병통합 서비스 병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보호자가 안 계실 경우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간병인을 지원해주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치료를 받고 진단을 받고 물리치료를 받고 여러 가지를 치료를 받는다고 했을 때 보험금이 나오면 가장 좋잖아요. 저도 보험금이 어떻게 하면 나오고 보험금이 얼마나 나오는지 좀 많이 궁금한데 이곳에서 이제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럼 제가 직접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께서 진료비 세부 내역서와 그리고 개인정보를 적어주시면 담당자분께서 저 기기를 통해서 접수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네, 이곳은 6층입니다. 6층에서는 대학 병원급 시설에 MRI, CT가 있는 곳입니다. 연세 OK병원은요, 대학병원급 시설을 갖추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CT와 MRI까지도 갖추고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와, 저는 CT를 처음 봅니다. 자, 연세 OK병원에 오시면요, 여러분들 CT를 통해서 정밀한 진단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곳에 탈의실까지도 있으면서 MRI가 1, 2, 두 대나 있습니다. 보통 대학병원에서 MRI 혹은 CT를 찍으려고 하면 대기가 너무 긴 경우가 많은데요. 연세 OK병원에서는 여러분들의 대기 시간을 단축해 드리고자 CT 그리고 MRI는 두 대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연세 OK병원은요, 조선일보, 중앙일보, 표춘 등 국내외 유명 언론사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최상의 의료진과 최고의 시설 덕분 아닐까요?
네, 이곳은 4층입니다. 65개의 베드가 있는 입원실이 있습니다. 수술 후 빠른 쾌유를 위해서 저 입원실이 깨끗하고 편안했으면 좋겠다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입원실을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입원실. 따라다란따. 저는 호텔인 줄 알았어요. 일단은 지금 2인실입니다. 2인실을 보시면요. 편안한 이렇게 베드와 함께 좀 여러분들께서 항상 입원을 하시게 되는 경우 좀 공용으로 TV라든지 그런 영상을 보셔야 됐었는데 개인용 디스플레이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커튼도 쫙 쳐질 수가 있기 때문에 좀 개인적인 공간에서 빠른 케어를 하실 수 있습니다. 또 제가 놀랐던 거는 화장실 시설이었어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여성분들은 화장실 시설에 대해서 좀 깨끗하고 넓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시잖아요. 정말 넓은 샤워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샤워할 때는 편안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곳은 5층입니다. 유방갑상선센터 입원실, 그리고 검진센터, 진단검사실이 있습니다. 이곳은 연세오케이병원 내과입니다. 감기라든지 소화불량이라든지 여러분들께서 내과로 오실 일이 있다고 해도 연세오케이병원으로 오시면 됩니다. 연세오케이병원에는 내과 전문 선생님께서 두 분이나 계셔서 편리하게 진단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곳은 연세오케이병원 유방갑상선센터입니다. 여성분들께서 유방검사는 여의사 선생님께 받고 싶으시잖아요. 이곳은 가능합니다. 바로 유방 전문의께서 여의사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세밀하고 섬세한 검사를 여의사분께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곳은 연세오케이병원 수술실 입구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수술이 이곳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일단은 제가 들어가진 못해요. 왜냐면 수술실의 멸균과 그런 것 때문에 들어가지 못하지만 수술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그럼 수술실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세오케이병원은 현재까지 입증된 최고의 치료 방법으로 최고의 결과를 이끌어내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연세오케이병원을 믿고 선택해주신 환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보답하기 위해 계속 정진해 나갈 것이라고 약속드리겠습니다.